네, 후드 커버를 교체해야 돼요. 이게 이제 삭아요. 네, 이거 뭐 통째로 교환하면 돈이 많이 드니까 어, 요거는 일단 요렇게 빼기도 힘드니까 잘라서 이렇게 버리면 됩니다. 저는 이제 칼로 여기를 잘랐어요. 버리고. <laughs> 준비물은 요거예요. 새로 산 후드 커버와 비닐, 좀 빳빳한 비닐이 있으면 좋아요. 그래서 요즘에 마스크 많이 쓰니까 마스크 하고 난 다음에 그 버린 비닐봉지가 있으면 좋겠어요. 음, 이거 사실 때 여기 바깥에 열어보시면 이 부분에 어떤 모델을 사야 되는지 써 있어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시마노 육천팔백 에스티라고 써 있어요. 이게 좀 각인돼서 잘 안 보이는데 써 있습니다. 후드 커버를 약간 제낀 다음에 보시면 돼요. 이 끼우도록 할게요. 제가 뭐 로션도 써보고 힘으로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어, 다 힘으로 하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나름대로 좀 머리를 써봤어요. 일단 비닐을 이렇게 씌우고 레버에서 비닐봉지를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렇게 끼워줍니다. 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손을 이렇게 당겨서 하는데 이게 힘맨이 아니면 힘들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에.
좀 찢어질 위험이.
네, 그리고 찢어질 위험이 있다고 해요. 이렇게 해서 이 비닐봉지를 이렇게 당기게 되면 아무래도 좀 더 손쉽게 들어갈 수 있겠죠. 최대한 여기 벌려가지고 여기 이렇게 여기 끝까지 올려주세요. 그 다음에 요거 붙잡고 잡아 빼시면 돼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좀 더 더 쉽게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여기 안쪽에다가 로션을 좀 발라주시면 더 쉬워요. 로션은 그냥 뭐 집에서 쓰시는 거, 예. 이렇게 조금 짜신 다음에 여기 비닐봉지 이쪽 안에다가 이렇게. 그럼 이쪽 면은 마찰이 좀 많이 없어지겠고 이쪽 면은 여전히 마찰이 있겠죠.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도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. 그리고 손을 이렇게 하면 지저분하니까 <laughs> 집에 못 쓰시고 <laughs> 닦아주세요. 한번 진행해볼게요. 아, 잘 돼야 될 텐데 아까처럼. <laughs> 이제 힘을 써야 되니까 자전거에 올라타서 자, 비닐봉지를 당기겠습니다.
<laughs> 그리고 엔지.
슈!
오!
어, 저희 집사람이 놀라고 있죠? 이게 놀랄 일이 아닙니다, 여러분.
아니, 아까 엄청 힘들게 하던데.
네, 다른 동영상처럼 어렵지 않아요. 이 정도, 이 정도 flex가 필요합니다, 여러분.
힘이 필요가 없다, 힘이 필요가 없어.
이렇게 금방 끝납니다. 영상 짧게 보고, 짧게 끝내고, 바쁘신데.
음,
자, 이렇게 하신 다음에, 손에 좀 묻어나오고, <laughs> 이렇게 좀 닦아주시고, 자, 이렇게, 이렇게, 로션 나온 것도 좀 닦아주시고, 이제 미세주정 여기 딱 맞게 살짝 뒤집으신 다음에, 우린 영상 편집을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찍어야 돼요.
음.
<laughs> 네, 그럼 이렇게 깔끔하게 다 들어갔죠? 이쪽 안쪽 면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다 들어갔습니다. 아이고, 이제 끝났네요.